이번 수리할 제품은 ABB 3HAC 시리즈이며 ABB 로봇 유축에 장착하는 모터입니다. ABB 로봇 규격은 IRB6640이며 로봇이 최대 뻗을 수 있는 길이는 2.5m, payload는 180인데 payload란 로봇이 들 수 있는 무게라는 의미입니다. 로봇 샤프트에 input 기어가 장착된 상태입니다. Input 기어는 로봇 내부의 감속기와 맞물리는 기구입니다. 엔코더는 타마가와 resolver 타입으로 사인 파형과 코사인 파형으로 구성된 리사주파를 만들어냅니다. 리사주파는 두 정위안파를 수평축과 수직축을 별도로 구분하고 서로의 주파수비와 위상차에 따라 나타나는 파형입니다. 파낙이나 야스카와 모터는 구리스가 윤활 역할을 하지만 ABB는 오일로 윤활을 진행함으로써 전면 샤프트 부분에 오일실이 장착되어 내부의 오일의 유입을 막아줍니다. 하지만 현재 전면과 후면 쪽에 오일이 흘러내리는 것으로 보아 내부에 오일이 유입된 것으로 추정되며 외관은 도색이 벗겨진 상태입니다. 현재 모터 분해를 완료한 상태입니다. resolver는 파형이 왜곡된 상태로 나타나 불량으로 판단했습니다. 브레이크는 패드와 덮개가 마모된 상태였습니다. 내부는 이물질이 유입된 상태이므로 세척을 진행하겠습니다. 현재 모터를 수리 완료한 상태입니다. 점검 시 오일 유입으로 인해 resolver와 브레이크가 불량의 원인이 되었습니다. Resolver는 파형이 왜곡된 상태로 나타났으며 브레이크는 동작이 안됐습니다. 내부 오일을 세척 및 건조를 진행하였고 교체한 부품은 resolver, 브레이크 패드, 베어링, wave ring, oil seal 등이 되겠습니다. 로터는 세척 후 코팅을 하였으며 모터는 새롭게 도색을 한 상태입니다. 모터는 ABB 로봇 IRB 6640 U축에 연결한 상태입니다. 지금부터 구동을 시작하겠습니다.